안전띠는 생명벨트.
안녕하세요, 종나무입니다. 네, 오늘은 어, 설 연휴고요. 어, 회사 동료들이랑 친구랑 같이 어, 속초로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어, 당일치기로 놀러 가려고 합니다. 네, 지금부터 한번 잘 안전하게 잘 다녀오겠습니다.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어, 다섯 시 사십오 분에 출발했고요. 이제 그 다다음 사람을 깨워야 돼요. 혹시라도 자고 있을까봐 삼십 분 남았을 때 깨우도록 하겠습니다.
응, 종남아.
어, 일어났어?
어, 어.
어, 알겠습니다. 십오 분까지 갈게요.
십오 분?
어,
알았어.
어.
아잉.
이게 다, 어? 대행사 다니니까 시간을 잘 지켜.
약 오백 미터 전방 오른쪽이 한남대교, 성산대교, 고속화도로
이런 여행 가고 이러면. 어, 친구도 프리랜서인데 걔도 뭐 준 대행사지 뭐.
전방
아침이라서 차가 하나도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차가 있네요. 자, 첫 번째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아니, 남자 전화했더니 바로 받더라고.
어. 그니까.
어.
다들. 투어 괜찮네.
짜란.
아, 이렇게나? 이렇게나 본격적으로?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오, 대박. 이야, 아, 일 인 이만 두 개씩 먹으면 돼?
네. 여덟 개 포함.
사랑받는 종나무 되겠습니다.
일 인 이만.
일 인 이만. 큐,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어서오세요.
타세요, 타세요, 타세요.
어서오세요.
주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또 오랜만에 또 이렇게 또.
근데 곧 보니까 아, 뭐 그런 국물 이런 것도 못 먹어요?
차에서만 먹을 수 있나 보네.
아, 냉, 고고고, 요, 떡볶이, 어묵, 핫바, 치아, 고고고.
고고. 떡볶이. 치아, 치아.
오른쪽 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명이요. 네, 혹시 먹이는 어디서 사요?
그 얘기 안 했어? 저희 엄마랑 애기도.
여기 볼까요? <laughs> 털이 복실복실하니. 여기 봐봐, 여기 얘네 봐봐. 지금 여덟 마리가 어, 쪼로미로.
어, 여기 침대야, 침대. 어, 애기도 있다. 애기도 있어.
어,
아이고.
애기.
아이, 동료, 어, 동료 털에 묻어있는 거.
아,
동료래.
동료.
직동이지, 뭐, 직동.
<laughs> 직동.
직동이자 집 메이트.
그니까. 얘 자는 거 봐.
그렇지.
건초 네 개요.
네 분이시네요.
네. 구경스. <laughs>
알았어, 너도 줄게.
기다려.
앉아.
기다려.
오. 오!
어, 남자 잘한다. 역시 남자
잘 준다.
아니, 근데 손, 그러니까 부드러워요.
경험이.
손이 닿는 거 부드럽긴 한데 그 자체가 좀 약간.
얘 바닥에 떨어진 거 먹는 거 봐. 얘 예쁘다. 얘 예쁘다. 얘 예쁘다. 음, 귀여워. 얘 귀여워. 어, 나 쟤, 쟤 줄래. 빨간 리본.
아이고.
오이구, 잘 먹어. 너도.
종나무님께서 먹이를 하사하고 계시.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진짜 못돼 보인다.
입 벌리는 거 봐. 줄까 말까.
진짜 못돼 보인다.
때 되면 밥 줘.
과연
필요해? 그 십 킬로가 근데 그거
싸다, 생각보다. 나도 써봐야지. 모자 하나 사야 되나?
아이고, 아이고.
서른여섯 살.
안녕히 계세요.
그러다가 어 그래도 자기 어 자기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까 박수면 표정 진짜 웃겼는데.
그죠? 어, 마스크, 마스크 썼는데도 표정이 보여.
어? 음.
이게 아닌, 이게 아닌데.
아, 너무 좁아한 것 같은 생겼어.
나 많이 안, 안 배부른데?
<laughs> 저도 딱 좋아. 딱 지금 허기 없애는 정도로 딱 좋아.
어, 더 먹, 뭔가 더 때려 넣고 싶어.
지금 그지 그지.
어. 주차가 안 된다. 어. 들어갈 수가 없다.
일로 들어가면 되나? 헉, 진짜 이런 거 만들었나 보다.
그러니까.
반짝반짝하다잉. 우와, 여기 미역이 다 빨간색이야.
와, 이거 미역이야?
해조 같은 거?
어, 어, 더워. <laughs>
응.
여기, 여기. 아, 엄마가 다시, 다시마도 사올 수 있으면 사.
<laughs> 따뜻하네.
속초 이렇게 산책하면.
응. 예쁘다.
나무는 숲을 기억해요.
기억해요. 그래서 매주 갑니다.
다음 주 어떻게 한번 월정사?
월정사 한번 가, 보고.
보고? 이거는 향이 여러 가지가 있고,
꼬리 흔드는 거.
거기에 아빠가 서 있어가지고.
<laughs>
휴! 맛있겠다.
아, 뜨거워! <laughs>
와.
우와. 못 올라오요. 가입시대. 이제 온 생각을, 그런 소원을 이렇게 빌면서 다니는 거예요.
일론 머스크 망하십시오.
여기 이 안에서는. 자, 여기는 꿈이 이루어지는 길. 자, 꿈을 얘기하면서 갑시다. 자, 돌멩이 하나 찾으시고, 작은 꿈이 올리기 쉬워요. 자, 올리시고,
그리고 너무 작은데? 너무 작은데?
슉, 슉. 소원을 피세요. 네. 뭐, 물론 우리랑 다 비슷한 거기 때문에 다, 다 보시면 됩니다.
어, 다 같이 빌어드리면 우리, 우리 행복도 같이 빌어드리는 거.
어. 그러니까 비슷해. 우리 가족 건강하게 해주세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 건강 소원 성취 어디요?
어, 이건 저도요.
저도요. 이게 뭐라?
가족 건강 화목.
이게 뭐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우리, 우리, 우리 건강 회사 발전.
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주변 사람들이 평화롭고 무탈하게 해주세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제나 행복하길. 저도 마찬가지예요. 건강하기, 사업번창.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는 탑돌이를 해야 됩니다. 두꺼비 먼저 만지고 소원 빌고 탑을 세 바퀴 돌 겁니다.
예. 아, 네.
세 바퀴 돌고 한 바퀴 돌고 와서 소원 한 번 빌고 한 바퀴 돌고 세, 이게 세 번 하는 겁니다.
아, 똑같은 소원을 계속 비는 건가요? 아니면 세- 다른 소원을 세 번 비는 건가요?
작은 것들은 다 들어줘요. 큰 건 좀 힘들지만.
아, 아, 네네.
네. 어? 두껍상. 자, 도리.
소리. 탑소리 하면서 또 만지나요?
네. 아니요.
아니요.
이제 소원을 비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기야.
역시 이쁘게 잘 찍네.
오, 잘 찍어. <laughs>
몰랐네.
어서오세요, 여러분. 소원을 이루어드립니다.
한번.
의상대. 와, 멋지다.
네가 말한 굿즈가 여기야?
네. 낙산 다래헌. 오십 개 남락이 사천 원. 여러분들 비신 소원 다 이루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야, 신발 여기 있어, 진영아. 거의 한 물에 삼 일 담가놨나 봐.
<laughs>
소금기가 다 싹 빠져가지고.
건강식으로.
후진 활어센터. 음식은 안 우지길. 둘 다? 가리비도 맛있겠다. 생선은 더 조그만 건 없어요? 오이구! 좋아요. 해삼, 멍게. 어, 수, 그럼 요렇게 하고 굴 만 원어치 주세요. 네. 자, 하나, 둘, 셋.
맛 있네. 이거 아나 남자가 이렇게 먹는 거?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요거 하나 올리고,
호로록 먹는 거야?
아, 그런 거야?
어, 요거 하나 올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호로록.
이렇게 왜 같이 먹는 거랑 따로 먹는 거랑 달라?
다르지, 다르지. 요 껍질째 이렇게 호로록.
올려서.
올려서 호로록. 호로록. 음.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 아, 있다. 에이, 청아는 뭐야.
맞아.
음. 짠. 짠.
이게 간식이라고?
<laughs> 조금 있으면 해 지겠다. 이렇게 저기 이렇게 한 바퀴 돌면 배 금방 꺼져.
아, 어렸, 막 이런 생각, 막, 아, 진짜 너무 힘들겠다.
어,
하루 종일, 그러니까 멈추지 않고 계속 털썩털썩 움직여야 되는 거야.
어, 어.
근데 삼십육 살, 칠 살 먹고 내가 더 힘들어.
<laughs> 해야 고생했다, 고생했어. 하루 넘어가느라고.
근데 진짜 여기 뜰채 같은 거만 있으면 대박이다.
그니까, 진짜.
어. 안녕. 어, 여러분들이 실루엣만 나와서 마블 전사들 같아요.
오늘 어떠셨습니까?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아직 근데 우리 스케줄이 끝난 게 아니잖아요.
끝난 게 아닙니다. 저녁을 또 먹어야죠.
그럼요.
지금 저녁 먹은 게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저희는 간식을 먹은 거 아닙니까?
새해 두 번째 날, 두 번째 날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어어. 아, 저도 너무 행복했습니다.
행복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넹.
쓰리, 포, 여기
신성한 로미오와 줄리엣.
나를 어디로 데려갈까? 많은 거야.
걔는 걱정 내일 속초 또 오는 거 아니야, 혼자?
이게 뭐야?
너무 좋아서 혼자 또 왔어요.
길 안내 종료합니다.
차가 많아, 차가 많아.
아, 예, 예.
<laughs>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이고, 저 일차로 갑니다. 아이고, 진짜 덕분에 알찬 하루.
들어가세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안녕, 안녕.
푹 쉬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안녕, 안녕. 갑시다. 아이고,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아주 알차고 재밌게
어. <laughs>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영업 일차입니다.
<laughs> 어, 들어가. 어. 마지막. 어.
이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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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저야말, 아이고, 고생했다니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들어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해피 설날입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들어가세요. 네. 네. 네, 오늘의 마지막 코스는 이제 집으로 갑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집에다가 이제 짐이랑 쓰레기 같은 것들 정리를 하고 차를 반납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어, 오늘 새해 둘째 날에 이렇게 당일치기로 속초, 양양 이렇게 가서 아주 아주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네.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clears throat> 어, 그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올해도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